옆태를 보면 허리 통증이 보인다. 패션을 완성시키는 높은 하이힐과 가방은 척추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는 나쁜 조합이다. 굽이 높은 하이힐은 허리가 뒤로 휘고 배가 앞으로 나오는 척추전만증을 일으킬 수 있다. 척추가 휘면 척추 주변의 근육이 스트레스를 받아 취약한 상태가 된다. 요즘 여성들이 흔히 드는 가방의 무게는 평균 삼 킬로그램 정도이다. 이런 크고 무거운 가방을 한쪽 어깨로 들면 좌우의 균형이 깨져 몸이 틀어진 상태가 될 수 있다. 하이힐과 가방의 무게가 만나 요추, 척추 중 허리 부분을 형성하는 뼈 구조물에 가해진 압박이 늘어나면 요추 관절들이 서로 눌리면서 심한 요통을 일으킬 수 있다. 또한 다리를 꼬고 앉는 자세는 골반을 틀어지게 하고 체중을 요추 부근에 집중시키기 때문에 요통을 유발하는 원인이다. 척추에 알맞은 굽의 높이는 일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다. 최대 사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을 넘어가는 신발은 신지 않는 것이 좋다. 만약 꼭 신어야 한다면 일주일에 삼 회 이상은 신지 말자. 척추는 적당한 굴곡을 유지해야 한다. 그래야 외부 충격을 흡수하는 스프링처럼 완충작용이 가능하다. 만약 척추가 너무 휘거나 펴져 있으면 충격 흡수가 잘 안 되어 디스크와 뼈로 충격이 그대로 전달된다. 척추와 허리 근육에 이상이 생기면 당장 아픈 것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반복되다가 치료를 안 하고 장기간 방치하면 디스크 탈출증 등으로 악화될 수 있다. 최근 들어 자주 허리가 뻐근하다면 거울에 옆태를 비춰보자. 옆태를 살펴보면 허리병을 예방할 수 있다. 과도하게 배를 내밀고 엉덩이를 빼는 체형은 허리 근육, 디스크에 무리를 준다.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밋밋한 일자허리는 아닌지 또는 배를 유독 내민 자세는 아닌지 살펴봐야 한다. 구부정한 자세나 의자에 똑바로 앉지 않고 엉덩이만 살짝 걸치고 눕는 듯한 자세가 반복되면 허리의 정상적인 곡선이 사라진다. 바닥에 누웠을 때 바닥과 허리 사이에 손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일자허리를 의심해야 한다. 일자허리가 되면 허리 근육이 약해져 디스크가 튀어나오기 쉬워진다. 이럴 때는 허리 근력 강화 운동이 좋다. 배를 바닥에 깔고 엎드려 손과 발을 쭉 뻗고 심호흡을 하면서 동시에 들어 올리는 자세를 자주 반복하면 효과를 볼 수 있다. 일자 허리만큼이나 너무 휘어있는 허리도 문제다. 허리 곡선이 앞으로 심하게 휘어져 배불뚝이 모습이 되면 통증이 발생한다. 쑥 들어간 허리는 척추 뒤쪽의 관절들을 압박하고 지속되면 통증이 심해진다.
누워서 손을 허리 밑으로 넣었을 때 손이 쑥 들어갈 정도로 허리가 떠 있다면 허리 근육이 자주 뭉쳐 통증이 있을 수 있다. 이럴 때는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에 무릎을 잡고 가슴까지 끌어당겨 허리 근육을 쭉 늘리는 스트레칭을 반복하면 통증을 완화할 수 있다. 옆태를 살펴 허리 건강을 지키고 허리병을 예방해보세요. 통증에 대해 더 궁금하다면 그냥 두면 골병 드는 통증을 의심하라를 추천합니다. 이 영상은 그냥 두면 골병 드는 통증을 의심하라를 참고하여 만들었습니다.